안녕하세요. 자, 신천지 교리 비교 어, 제칠 강 시간입니다. 어, 제가 일주일에 그 한 편 이상은 꼭 이렇게 올리려고 하고 있고, 어, 요번에 저번 주 월요일 올리고 조금 늦어졌습니다. 어, 삼월이 되고 이 개강을 하니까 많이 바빠지는군요. 어, 이 방송을 어, 시청하는 신천지 피해자분들, 어, 그리고 또 신천지 성도 여러분들, 에, 잘 지냈습니까? 특히 그 신천지 성도 여러분들 지난 칠 날 일요일이죠, 그죠? 어, 인치는 시험 치신다고 어, 정말로 어, 수고했습니다. 에, 자, 어, 오늘 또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오늘 주제는 신천지가 이룬 거 단 하나도 없다 이겁니다. 그 신천지 분들을 만나면은 이렇게 자신 있게 이야기를 해요. 이 성경대로 그대로 이렇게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고 있다. 어, 와서 들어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신천지 분들하고 그 강사, 어, 야고보 지파죠, 그죠? 이 토론을 해봐도 뭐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하나도 이렇게 증거를 못 대요. 어, 그래 결국은 마지막에 하는 말이 이 십이 지파를 창설했다. 요 얘기밖에 못합니다. 수많은 사람이 신천지 말씀을 따라왔다. 근데 그거는 증거가 되지를 못하죠. 그죠? 많은 이단 종교들도 엄청난 그런 신도 수를 자랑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어, 지파를 창설하고, 어, 그거는 그거 자체가 증거가 될 수는 없습니다. 그죠? 이단들도 다 이런 성경에 있는 어떤 일부를 따라 하는 거죠. 그죠? 어, 그거에 불과한 거죠. 어떤 진리의 모습이 있어야 되는 거고, 자기들이 이렇게 어, 공식적으로 이렇게 이거는 우리가 이루겠습니다 한 건 이루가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 거죠. 근데 신천지는 특이할 정도로 단 하나도 없어요. 어. 자, 오늘 주제 어, 내용 이렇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치는 시험이라고 하는데, 아, 참 시험을 잘 봐야 구원을 받는다, 영생을 한다, 역사가 이루어진다, 어, 인을 맞는다, 신인 합의를 한다. 참 이게 신천지의 참 주장입니다.
어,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야지 그 시험을 본다고 어, 역사가 이루어지고 구원이 있다고 말하는 것 자체가 참 어폐가 있죠. 자, 아무튼 뭐 시험 준비하고 애쓰고 한다고 고생들 하였습니다. 자, 시험 문제 이게 나왔죠. 음, 필리핀 민다나오 종교 분쟁 해방일을 쓰시오. 민다나오가 종교 분쟁 정도로 얘기했는데 종교 분쟁 정도가 아니라 사실은 그냥 국지전입니다. 전쟁이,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전쟁을. 해방이 되었다. 그러니까 문제가 해결이, 해결이 되었다 이 말이죠. 그죠? 뭐 답은 이천십사 년 일월 이십사일 때 있는데 어, 해방이 되었을까요? 전혀 아닙니다. 이 신천지가 이렇게 종교 분쟁을 중재해가지고 완전히 해결했다고 주장하지만은 그거는 완전히 이거는 가짜 뉴스도 아니고 이거는 그냥 허위사실 유포입니다. 자, 요게 이제 필리핀 민다나오의 섬이에요. 근데 우리가 섬이라 하니까 뭐 조그마한 섬, 뭐 제주도 같은 이런 거 생각하는데 그게 전혀 아닙니다. 여기 민다나오 섬의 크기가 우리 남한 크기만 해요. 그냥 하나 나라 크기입니다. 나라 크기고, 요게 지금 필리핀인데 여기하고 요 섬이 큰 섬이 두 개예요. 이게 두 개. 그냥 민다나오 섬이 아니라 그냥 필리핀의 그냥 남부 지역 반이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뭐 조그마한 뭐 지역에 뭐 섬에 뭐 이렇게 뭐 게릴라들이 뭐 반군들이 조금 뭐 이렇게 뭐 테러하고 이런 정도가 아니라 그냥 아예 그냥 어 하나의 그냥 크나큰 이 필리핀의 그 그죠 영토적으로 볼 때 절반에 해당하는 곳을 점유하고 어 어떤 하나의 그 심각한 전쟁이라 볼 수 있는 전쟁에 준하는 그런 일이 지금 지금도 벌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음. 여기 민다나오 섬인데 필리핀은 전통적으로 이게 가톨릭이 강해요. 한 육십 퍼센트가 가톨릭을 믿고 있고 이쪽에는 주로 이십 퍼센트의 이슬람 사람들이에요. 그 이슬람 사람들이 그 외세에 대한 저항도 강하고 어, 또는 다른 종교, 기독교 계열의 종교에 대한 반감도 강해가지고 스페인이 들어올 때도 이 민다나오는 잘 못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미국이 들어왔다가 막 필리, 뭐 일본이 들어왔다가 지금 뭐 해방이 되었는데, 그래 필리핀이 이렇게 독립이 되고 나서도 계속 이쪽은 이렇게 그 분리, 독립, 즉 종교가 가장 큰 이유죠, 그죠? 요구가 엄청 거세고 계속 자치를 하겠다 하고 어, 그렇게 분쟁이 지금도 지속이 어, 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근데 이쪽에는 그 뭐 외국인들이 와도 이쪽에 아예 들어가지도 않아요. 그냥 요까지는 가죠. 가는데 어, 이만희 씨 같은 경우도 요쪽에 갔습니다. 요 들어간 게 아니에요. 아니고 제가 알기로 여기 그 훅 들어가는 사람은 그 국내에서는 그 법륜 스님이 유일합니다. 주변에 같이 가서 분들이 다 말렸는데 위험하다고 들어갔어요, 실제로. 예, 그런 적이 있었는데 이만희 씨는 요 겁이 나서 들어가지도 못했죠. 여기 있었죠, 그죠? 여기 가가지고 어, 퇴직한 가톨릭 신부를 만나가지고 요 민다나오 문제가 좀 평화적으로 돼야 되지 않겠냐 이런 문서 만들어 가서 사인 받은 거예요, 그냥. 반군 지도자를 만난 게 아니고, 어? 그 이 반군 단체가 두 개 정도 있습니다. 아부 사야프하고 모로 이슬람 해방전선 두 군데가 있는데 그쪽에 지도자들 만난 게 아니고 그냥 이쪽에서 그냥 종교 지도자 만나가지고 어, 뭐 좋은 얘기 적어놨으니까 사인해 주시오. 그에 불과한 겁니다. 그 무슨 분쟁이 해결돼요? 이건 완전히 이거는 뭔가 이 해외에서의 치적을 발판 삼아 가지고 뭐 동성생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 센터 수료한 그 수강생들한테 이렇게 세뇌시키기 위한, 보여주기 위한 그런 용도지 민다나오 섬 분쟁 해결 전혀 아니라는 거예요. 만약에 이 골치 아픈 이 심각한 민다나오 섬의 이 이런 분쟁을 해결했다면은 노벨 평화상 몇 번 받습니다. 전 세계 언론이 보도하지 말라고 해도 보도하고 이만희 씨가 전 세계적인 명사가 되었을 거예요. 인터뷰 오고 난리가 납니다. 말 그대로 막 진짜 막 흰무리가 몰려왔겠죠. 근데 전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언론이라서 보도 안 해주는 게 아니라 그냥 아무런 기여가 없더라. 그냥 자기가 그냥 가서 그냥 아무나 붙잡고 사인 받아 와가지고 평화 이루었다 이렇게 주장을 한다는 거죠. 무슨 약속의, 약속의 목자가 그런 거짓 증언을 합니까? 이 전쟁이 발생했어요. 이천십사 년에 평화를 다 이뤘다 했는데 이천십칠 년에 오월에 이렇게 어, 처음에 필리핀 정부군이 삼천 명이 들어갔는데 민다나오 반군 천 명한테 이렇게 막 밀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는 육천, 육천오백 명을 더 투입을 해가지고 무려 약 한 만 명의 군대와 이 반군 천 명이 교전을 했는데 탱크 동원되고 헬리콥터 뜨고 한마디로 전쟁입니다. 그래가지고 거의 대부분 다 사망했습니다. 이런 일이 있었고 작년에도 이렇게 그 필리핀 정부군과 어 반군 측이 한 측이죠, 그죠? 아부 사야프 측하고 교전을 한 적이 있습니다. 계속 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만희 씨가 기여한 게 전혀 없습니다. 그렇게 주장을 할 뿐이지.
자, 또 신천지가 어, 기존에 주장하는 내용을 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큰 소리를 잘 치죠, 그죠? 음, 신천지가 이렇게 이뤘다고 주장하는 어, 내용들이에요. 국제법을 제정을 했다. 이 세계 평화를 위한 전쟁을 종식하고 어, 영구적인 이 평화를 가져오기 위한 국제법을 제정을 했다. 뭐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데, 디피씨더블유 뭐 십 조 삼십팔 항이다. 이걸 갖다가 이천십육 년, 벌써 오 년 됐네요. 삼월 십사일 날 체결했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하, 제가 법학을 전공한 사람입니다. 제가 법학으로 학위를 받은 사람인데 한마디로 웃기는 이야기예요. 어떤 선언문, 어떤 국제법이라는 거는 어떤 뭐 법문이 있는 게 아니고 어떤 조약이나 관습을 말하는 것인데, 그것을 모든 나라들이 일반적인 관행으로 인정을 하는 거예요. 그것이 이제 어떤 법적 확신을 가지게 되면 이제 국제법이라고 말을 한다는 거죠. 어떤 법전에 딱 들어가 있는 내용이 아니라. 그래서 어떤 잔, 단체가 임의로 이런 좋은 내용을 정한다고 해서 그게 모든 나라들이 뭐 그걸 뭐 인용을 하고 일반적인 관행이 생기고 뭐 법적인 확신이 생기고 그거하고는 전혀 거리가 멉니다. 그죠? 그리고 또 신천지가 만들었다는 디피씨더블유 내용은 유엔 헌장에 다 나와 있어요. 좋은 말이 없어서 이렇게 전쟁이 계속 지속이 되는 게 아니라 그 어떤 선언, 조약, 관습, 뭐 즉 이렇게 뭐 그게 이제 어떤 법적인 확신을 얻으면 이제 국제법이라 하는데, 그런 국제법 가지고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거 가지고 될지 모른다고 생각했는 게 옛날 십구 세기예요. 천구백삼십 년 이후로는 그런 이상주의적인 관점은 폐기됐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세계는 어떤 힘의 원리거든요. 어, 이 미국이 주도하는 이 세계는 힘의 원리가 가장 극명하게 지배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떤 선언이나 우리 잘해보자, 전쟁하지 말자 이런 거 갖고 되는 부분이 아니라는 거죠. 물론 지지는 좋지. 근데 국제법을 만들었다고 말할 수도 없다는 거예요. 그냥 어떤 한 단체가 임의로 이렇게 주장을 한 거지. 그게 진짜 국제법이 되려고 하면 어떻게 모든 나라들한테 일반적인 관행이 생기고 거기에 법적인 확신을 얻어야 됩니다. 한마디로 참 국제법을 만들어가지고 전쟁을 없앤다. 코미디 같은 이야기고, 이거 다 보여주기 위한 거죠. 이 실체도 없는 거예요. 이게 다 쇼, 쇼, 쇼입니다. 종교연합 사무실을 완성한다. 완성했습니까? 종교가 연합이 됩니까? 그죠? 예. 종교연합 사무실, 종교를 또 대통합한다. 그 밑에 있네요. 이렇게 하려면은, 아니, 그 교황부터 제일 먼저 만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어, 이슬람 지도자, 수니파, 시아파, 그죠? 어, 그 지도자부터 먼저 만나야 되는 거 아니에요? 힌두교 지도자부터 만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불교의 달라이라마부터 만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아무도, 아니 다른 종교에 그런 지명도 있는 관계자를 만나지도 못하면서 무슨 종교를 대통합을 해요. 어. 이게 옛날에 징기스칸이 시도했던 겁니다. 징기스칸이 자기가 전 세계를 정복하고 나서 각지에 있는 뭐 카톨릭, 뭐 개신교, 불교, 유교, 힌두교, 이슬람교 이렇게 그런 지도자들 모아놓고 이렇게 야, 니네들이 토론해가지고 뭐가 옳은지 다 이야기해가지고 하나로 정하든지 이 통합을 하든지 해가지고 정리를 하라고 막 이렇게 했어요. 몇 달을 토론을 했는데 결론이 나옵니까? 자기 종교가 옳다고만 이야기하고 다른 종교 비난하고 있는 거지. 그래가지고 뭐 막판에는 징기스칸이 이렇게 막 그 종교 지도자한테는 강제로 술을 먹여가지고 토론이라고 한답시고 막 하다가 싸움을 하고 난리가 납니다. 그때 징기스칸이 한 말이 있어요. 아, 종교는 절대 하나로 통합이 될 수가 없다. 그래서 그때 그런 말을 합니다. 야, 너네들 종교 다 틀렸어. 카톨릭, 개신교, 불교, 이슬람교 다 틀렸어. 왜? 내가 너희들을 다 정복했으니까 우리가 믿는 탱그리 신이 옳다. 그 몽골 사람들이 믿는 신 이름이 탱그리 신이라고 있습니다. 너네들 종교가 없다면 우리가 어떻게 너네들 정복할 수 있었겠니? 뭐 이런 뭐 <laughs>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한 적이 있는데, 뭐 어떤 또 뭐 이 또 민족 사학자는 뭐 탱그리 신이 뭐 단군에서 유래되었다 뭐 그런 얘기를 뭐 하기도 합니다. 이게 종교 대통합 이거는 참 돈키호테 같은, 돈키호테 같은 사람들이 시도하는 건데 이미 징기스칸이 시도한 적이 있다는 거 <laughs> 말씀을 드리고, 통합이 됩니까? 안 되죠, 그죠? 또 신천지에 또 거짓말 이루지 못한 거 하나도 이런 게 없어요. 작년 구월 십팔일 날 평양 들어가서 능라도 경기장 들어가서 만국회의를 한다. 십만 명이 들어갈 수 있다. 했습니까? 코로나 핑계 대겠죠, 그죠? 못했습니다. 왜 약속의 목자가 그런 큰 일을 예언을 해놓고 왜 지키지를 못합니까? 코로나 핑계 대지 마세요. 그리고 또 말씀 배우로 금은 보화를 싸들고 어, 흰무리가 몰려온대. 그래가지고 이 양반 앞에서 이 종이 고개를 못 드는 것처럼 머리를 숙인다. 그래서 말씀을 머릿속에 넣고 어, 금은 보화는 다 이렇게 뭐 신천지 성도들한테 주고 간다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진리의 말씀을 돈 받고 가르치는 것도 사실은 말이 안 되죠. 그죠? 근데 흰무리 몰려옵니까? 응? 전혀 몰려오지 않습니다. 잠깐 행사를 하면은 뭐 자기들 뭐 필요해서 잠깐 참석할 뿐이지 이행 삼아서 무슨 흰무리가 말씀 배우려고 몰려오는 게 있습니까? 그리고 뭐 이번에도 뭐 인치는 시험을 쳤지만 신인 합일 어, 이루어졌습니까? 이루어질 겁니까? 이루어질 기미가 보이나요? 계속 그냥 희망 고문이고 어, 뭔가 하나 믿을 만한 계기를 줄 뿐이지 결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이 예배도 못하는 상황에서 가만히 못 있으니까 시험도 치고 어떤 계속 이렇게 어, 믿을 수 있는 어떤 이 계기를 제공을 하는 거예요. 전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자, 어, 마무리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신천지는 이 진리가 아니라는 증거를 오히려 반대로 어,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제 방송을 어, 듣는 신천지인 같으면은 전혀 제 얘기가 안 들릴 거예요. 이 신천지 분들은 이렇게 음, 성경의 아티클도 그렇고 이렇게 여러 가지 어떤 신천지 주장하는 사실들을 가르치는 교육 내용들을 꼼꼼히 이렇게 어떤 진실에 기반해서 이렇게 논리적으로 이렇게 생각해 보지는 않고 그냥 이미지로 어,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에, 그 부분에서는 제가 다음에 따로 한번 주제를 잡아가지고 어, 영상을 만들 생각인데, 그냥 얼핏 그냥 보고 그냥 듣고 그게 맞다고 어, 생각해 버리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조금만 더 생각해 보면 전혀 말이 안 되는 소리인데 어떤 이미지로 이렇게 받아들이고 어, 판단을 하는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그거죠. 뭐 저번 주제에 강의했던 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는다 이런 얘기를 하면, 아, 유재열이 장막성전 무너진 거. 성경은 전혀 다른 얘기죠, 그죠? 음. 그런데 그걸 어떤 이미지로 그냥 받아들여 버려가지고 그 얘기할 때는 마태복음만 인용하죠, 그죠? 예, 누가복음 인용하지 않고, 그죠? 예, 그렇게 한다는 거죠. 근데 꼼꼼히 따져보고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자, 이만희 씨가 약속의 목자인데 예수님의 영이 들어와 있는 분이신데 영생하실 분이신데 나이 들고 늙어가고 그냥 평범한 음, 그냥 노인처럼 이렇게 어, 자꾸 이렇게 연로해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신천지인들은 아, 저 왜 저리 나이 들고 저리 초라해지지 늙어가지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우리 총회장님 나이가 구순이 넘었으니까 곧 이루어질 것이다 이렇게 반대로 생각한다는 거죠. 또 어, 이만희 씨가 이렇게 도둑질을 하고 어, 국가 방역 활동을 방해를 하고 또 어떤 국가 시설을 무단 사용해서 이렇게 어, 교도소로 가게 되면은 아니 저거 잘못된 거구나 이렇게 생각해야 될 건데 오히려 교도소 가기만 가봐라 이루어진다 이렇게 생각하고 음. 또 코로나로 이렇게 신천지는 유일하게 신천지만 예배를 못 하잖아요. 어떻게 하나님이 함께하는 교회가 예배도 못해요. 아무리 코로나가 와도. 어? 근데 코로나로 어, 예배를 못 하잖아요. 아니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신천지만 왜 예배를 못 할까요? 왜 세상을 이기지 못하나요? 어? 그러면 아니라는 증거인데 오히려 신천지인들은 우리를 이렇게 예배도 못하게 하니까 또 이루어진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신천지인들 또는 뭐 어, 갈등하시는 분들은 잘 한번 생각을 어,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어, 그리고 어, 음, 그런 얘기를 해요. 신천지인들 그런 얘기를 하던데, 음, 자, 구원의 기준은 뭐 아까도 이야기를 했지만은 어, 예수님 닮은 모습대로 우리가 어, 살아가는 거죠. 예수님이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베푸는 모습, 비난하는 자까지 포용하는 모습, 원수까지도 어, 사랑하는 모습이에요. 이러한 예수님 말씀을 말씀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실천을 해야지, 이걸 무슨 성경 뭐 구절을 암기하고 시험치고 자기들 뭐 옳다 그러고 타인을 저주하고 미워하면서 구원이 올 것이다. 단 한 번이라도 신천지 아닌 사람을, 다른 주장하는 사람을 진정으로 포용한 적이 신천지가 있나요? 그리고 신천지가 어떤 사회적 약자한테 관심을 가진 적이 있나요? 어. 항상 그 어떤, 어떤 사회적인 강자, 어떤 정치권에 연루되려고 했지, 이 사회적 약자한테 전혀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이런 얘기를, 아니 당신들은 왜 그렇게 포용하고, 어? 다 힘으로 돼서 올 건데, 음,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고 왜 그렇게 뭐 씨비에스 방송국 폐쇄하라고 하고 왜 그렇게 입장이 다르면은 저주하고 비난하고 공격을 하느냐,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 신천지인들이 이구동성으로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헤롯 성전에 가가지고 거기 제단에 올려놓은 음식들을 싹 쓸어버리고 니들이 독사 같은 놈들이다 하고 막 되게 이렇게 그 율법학자, 서기관, 바리새인들을 호통치는 일이 있습니다. 그걸, 그것만 딱 이렇게 드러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근데 예수님께서 그때 헤롯 성전 앞에 가가지고 그렇게 분노를 하신 이유는 뭐냐면은 그 이스라엘 민중들이 그 성전에 가서 이렇게 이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싶은데 그냥 못 들어가는 거예요. 거기 제단에 올릴 음식을 바쳐야 되는데 집에서 싸우면 안 되고 그 서기관 바리새인들이 파는 그 제물만 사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걸 일반 시장보다 막 열 배, 스무 배 폭리를 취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개개인들의 어떤 믿음을 이용해 가지고 뭐 그 뒤에 막 가톨릭 교회가 멤버법을 팔아먹은 것처럼 믿음을 이용해 가지고 그런 돈벌이 장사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 부분에 분노한 예수님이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만 딱 떼와가지고 신천지인들은 봐라, 예수님도 이렇게 독사새끼다 이렇게 했다. 그 자기들이 어 신천지를 핍박하는 척을 이렇게 비난하는 게 당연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자, 지성소 들어와서 기도를 해야 야훼 하나님을 만나야 구원받을 수 있다고 하면서 거기 입장하는데 돈을 받아 챙긴 서기관 바리새인들이나 지금 신천지라는 이런 가라지단 교회를 만들어 놓고 어, 신천지 교회에 와서 전도하고 백십만 원 내고 어, 해야만이 구원받는다고 하는 지금 신천지랑 뭐가 달라요? 헤롯 성전에서 돈 받아 먹던 자들하고 지금 신천지의 그 간부들, 중진들, 이만희 총회장이 뭐가 달라요? 똑같다는 거예요. 신천지인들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지금 신천지의 모습이 그때 이렇게 돈벌이나 일삼던 헤롯 성전에 있던 그 서기관 바리새인들하고 뭐가 다른지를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거는 제 이메일 주소입니다. 뭐 신천지 분들이거나 어, 뭐 그렇지 않은 뭐 신천지 문제에 관련된 분들, 그죠? 어떤 뭐 어, 내부 정보도 좋고 뭐 필요한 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을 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